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면서 사랑하는 김호중 가수님께 보냅니다. 가수님의 우렁차고 깊은 울림이 있는 목소리가 유난히 그리운 밤입니다. 무대 위에서 당당하게 노래하시던 그 모습이 눈에 선한데요. 잠시 우리 곁을 떠나 있는 이 시간이 참으로 길게만 느껴집니다. 하지만 아리스의 마음은 단 한순간도 가수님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비바람이 불어도 뿌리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죠. 우리도 이 자리를 지키며 가수님이 다시 마이크를 잡고 환하게 웃으실 그날만을 기다립니다. 부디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시 만날 날 더 깊은 노래로 우리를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가수님은 여전히 우리 마음속 최고의 트바로티니까요. 사랑하는 가수님께 우리 많은 아리스가 진심 어린 어, 그런 편지를 보내셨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이쁘고 우리 아리스들 정말 요즘 너무나도 힘들 텐데요. 우리 호중님 이제 곧 우리 팬들에게 다가오실 겁니다.